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나간 후에 보좌 앞에 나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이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제가 주는 성경책은 구약성경 이십육 페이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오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사라가 이삭을 낳은 것입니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이렇게 말했지요. 나도 늙었고 사라도 늙었고 나이도 많고 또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가 없다라고 말했어요.
장막 뒤에서 이 이야기를 듣던 사라도 그렇게 느꼈습니다. 나도 늙었고 남편도 늙었고 또 주변에서 이렇게 나이 많은 사람이 아이를 낳은 적도 없고 그럴 수가 없는데 그는 속으로 웃으면서 어찌 아들을 낳을 것이냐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에 대해 어찌 그가 웃으며 의심하느냐라고 오히려 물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능하지 못한 일이 없겠느냐라고 또 한번 물어보십니다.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이룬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사라가 웃었지요. 이때 웃음은 어떤 웃음이었습니까? 아마 비웃음이었을 거예요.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면 그는 비난했을지 모릅니다. 어떻게 그런 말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비웃었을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 말씀하시니 그는 속으로 비웃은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것마저도 알고 계셨습니다. 그의 속마음도 알고 계셨던 거죠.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그와는 좀 다른 웃음입니다. 하나님이 웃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사라가 비록 하나님의 말씀에 의심해서 웃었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웃음을 바꾸셨어요. 의심의 웃음에서, 의심하여 웃는 그 웃음에서 하나님께서 이에게 약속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사라가 웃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린 지난 특새를 통해서 행복 습관 들이기 육 일 작전을 했습니다. 성공리에 마쳤지요. 저는 특별 새벽 예배 동안에 얼마나 많이 웃었는지 모릅니다. 이천십오 년을 시작하면서 웃으면서 시작할 수 있다는 것도 참 감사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행복을 누려야 하는 사람이다라는 것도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훈련을 했으면 실전에 사용해야 합니다. 오늘 아침 일어나서 하셨습니까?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날입니다. 시. <laughs> 우리는 이것을 날마다 해야 합니다. 저는 처음에 일어나자마자 못했어요. <laughs> 아이고 춥다. <laughs> 아, 새벽 예배 가야 되는데 늦게 일어난 거 아닌가 이 생각을 하다가 씻다가 생각이 났습니다. 아, 까먹었네 <laughs> 하면서 했습니다. 습관을 들인다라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복해서 계속해서 해야 합니다. 훈련되어진 것을 계속해서 해야지만 실전에서 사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는 고난의 길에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때로는 핍박도 당하고 고난의 길에도 가야 하는데 행복한 것이 맞습니까? 라고 질문할 수도 있어요. 행복과 고난은 뭔가 반대의 느낌인데 우리가 행복을 누리는 것이 맞느냐라고 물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이 고난은 누구의 기준으로 말하느냐라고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고난은 대개 받는 사람의 기준으로 말을 합니다. 내가 받는 지금의 마음이, 지금의 상황이 힘들다라고 할 때 우리는 고난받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고난을 당하면 사실 행복하기가 어려워요. 고난을 받는 자가 웃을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고난의 길을 걷는 것이 행복해도 되느냐, 행복해하는 것이 맞느냐라고 묻는다면 바로 yes입니다. 맞아요. 고난의 길을 걷는 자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고난이 어떤 것으로부터 오느냐, 누구로부터 오느냐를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행복 역시 누구로부터 오느냐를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주님께서도 십자가의 그 길을 가셨지요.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고난 가운데 계셨어요. 예수님께서 채찍을 맞으시면서 웃지 않으셨습니다. 조롱을 당할 때에도 웃을 수 없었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웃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고난이었으니까요. 그렇다고 예수님이 받으신 그 고난이 불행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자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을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고난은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그 고난은 곧 영광의 영광으로 변화되어지고, 예수님이 받으신 그 고난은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받는 고난도 고난으로 끝나지 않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받는 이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는 행복을 누려야 해요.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주님 때문에 받는 고난이라면 더 기뻐하고 더 감사해야 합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지금 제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바른 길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 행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아침에 그것을 다시 기억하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라가 아이를 낳았어요. 사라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사라에게 있어 아이를 낳는 것이, 그에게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큰 아픔이었고 얼마나 큰 상처였겠습니까?
이에게 이것이 너무나도 큰 아픔이었고 또 고민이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자신의 종을 주면서 대를 이어야 하겠다라고 그는 그런 일을 했지요. 그런 말을 하는 사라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하나님은 이 사라의 마음을 다 알고 계셨어요. 이가 이것 때문에 얼마나 아파하고 얼마나 힘들어하고 이것이 이에게 얼마나 큰 상처일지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절망 가운데 있는 그를 하나님이 웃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웃게 하신 거예요. 바로 이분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지금 우리의 상태가 끝이 아님을 우리가 깨닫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반드시 웃게 하실 거예요. 어쩌면요, 그것이 이 땅이 아닐 수도 있어요. 물론 이 땅에서 웃게 하실 거라 믿지만 만약에 그것이 이 땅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웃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나라에는 슬픔도 없고 아픔도 없고 걱정도 없다고 하잖아요. 주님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냥 기쁘게 웃는 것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웃게 하실 겁니다. 습관이라는 것은 바꾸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요. 한 달을 하루도 빠짐없이 그것을 반복해야지만 습관이 조금 바뀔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습관을 바꾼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강대상을 이렇게 새벽 예배 때는 옮겼지요. 지금 터, 어, 수완이 성전에 계신 분들은 잘 보지 못하시겠지만 이렇게 오른쪽에 보면은 자국이 남아 있습니다. 예전에 강대상 자리에 자국이 남아 있어요. 얼마나 오랫동안 여기 있었으면 카펫에 눌려있는 자국이 있지요. 이것이 바로 습관인 거예요. 이것이 이제 없어지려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새로운 자국이 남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더 시간이 걸리는 거죠. 그만큼 습관이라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바꾸는 것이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훈련을 해야 합니다. 반복해야 돼요. 깨달아야 돼요. 늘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나는 행복하다. 나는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다. 나는 주님 때문에 행복하다. 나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행복하고 하나님이 오늘도 내게 은혜를 주실 것을 기대하기에 나는 행복하다라는 그런 습관을 우리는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웃게 하실 겁니다. 어제의 말씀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기쁨을 누리는 것이 바로 행복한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행하셨고 행하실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어야지만 행복해요. 믿음이 연약하면 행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반드시 이 일을 통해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고 하나님의 반드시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와 함께 하실 것이고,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를 돌보시고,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에게 행하실 줄 믿습니다. 나의 습관을 바꿔 주옵소서. 우리가 이 아침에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주님 때문에 구원을 받아 이미 행복을 누리고 있음에도 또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살고 있어서 우리는 이미 행복한 자인데 그것을 잊어버렸었습니다. 귀한 특새를 통해서, 특별 새벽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행복한 자임을 다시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습관으로 행복한 마음을 갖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계속해서 이 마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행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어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부르짖습니다. 믿음으로 간구합니다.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 간증하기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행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을 우리의 입술로 간증케 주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하나님, 본성전에서 소안의 성전에서 하나님 예배하고 기도하는 주의 성도들의 하나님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의 삶에 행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라의 고백을 우리가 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셨고 나를 웃게 하셔서 나와 함께한 사람도 웃게 하셨다라는 그 고백을 우리도 하기 원합니다.
주님 때문에 행복한 자가, 주님이 웃게 하시는 자가 입술을 통해 삶을 통해 나타낼 수 있도록 성령이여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